자, 이번 영상에서는 또 그동안 모아놨던 소환권을 사용해서 소환권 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소환권 깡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신비로운 11회 소환권 선택상자 요런식으로 13개가 있죠. 코스튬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신비로운 코스튬 11회 소환권 총 21장이 있고요. 그 외 소환권들 많이 모아놨죠. 그래서 이런 소환권 오늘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본캐뿐만 아니라 부캐 같은 경우도 소환권을 굉장히 많이 모아놨습니다. 자, 얘가 일단 부캐니까 부캐부터 까주도록 할게요. 먼저 마르족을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마르족 같은 경우는 희귀 이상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마르족부터 까주도록 할게요. 마르족도 희귀 이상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희귀조차 좀 보기가 힘들죠. 자, 지금 보시면 마르족에서는 희귀조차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회 소환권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1회 소환권은 각각 서너 장 이상씩 있으니까 그래도 레어 한 3장 정도? 아, 3장이 아니라 한 2장 정도? 2장 정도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페어리 2장, 코스튬 2장 해가지고 희귀 2장씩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까는 거 봐서는 전혀 안 나올 것 같이 보이죠? 제발 좀 나와라. 자, 일단 하나 가져가 줍니다. 자, 페어리는 일단 하나가 나왔고요. 코스튬 가도록 할게요. 코스튬에서는 제발 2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코스튬은 하나도 안 나왔고, 자, 그 다음은 11회 소환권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대한 페어리 1회 소환권에서 역시 안 나왔죠. 자, 하나 첫 번째 안 나왔고, 자, 꽝이, 오! 자, 일단 하나 나왔는데, 에픽은 아닐 것 같은데, 역시나 레어 나왔습니다. 자, 안 나왔고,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 진짜 안 나오네. 자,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튬 가도록 할게요. 자, 코스튬 지금 한 23, 4장 있거든요. 여기서 그래도 에픽 하나 정도 봤으면 좋겠는데, 뭐 유니크 나오면 당연히 좋은데, 잠깐만요. 근데 신비로운은 에픽까지밖에 안 나오는구나. 자, 그래서 에픽이라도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꽝. 근데 아무리 공짜 소환권이라지만 유니크까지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쉽긴 해요. 에픽! 아쉽. 에픽 제발! 레어. 자, 하나도 안 나왔고, 에픽 코스튬 소환권 일단 하나 있거든요. 요것도 일단 소환해주도록 할게요. 뭐 어차피 에픽 확정이니까 바로 스킵 눌러주고요.
자, 대신녀 셀리느가 나왔습니다. 근데 얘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또 지팡이 캐릭이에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검은 두건보다 INT가 1이 더 높고요. 위스 같은 경우도 3이 더 높거든요. 그리고 공속도 3%가 더 높습니다. 시전속도도 3%가 더 높고요. 그리고 패시브도 보시면 HP 스킬 회복 10%. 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네요. 지팡이한테 딱 필요한 코스튬이기 때문에 얘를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딱 좋게 나왔네. 자, 바로 확정해주도록 하고 코스튬을 대신녀 셀리느 얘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개인 사냥만 하기 때문에 딱히 필요는 없지만 마인드 프레이 쓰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 얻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pec up이 되었고요. 합성은 본캐 마저 뽑아주고 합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 가도록 합시다. 본캐도 좀 spec up이 됐으면 좋겠는데 얘도 레어나 에픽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레어 하나도 안 나왔고 그 다음에 1회 소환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어리는 꽝이고요. 그 다음 코스튬. 자, 코스튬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위대한 페어리에서 뭐 당연히 나올 리 없고. 자, 11회 소환권도 가줍시다. 레어 그래도 2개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하나 나왔고 2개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아, 안 나왔고. 자, 하나 안 나왔죠. 다음은 코스튬. 코스튬 총 22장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아, 에픽이 안 나오네. 에픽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자, 레어 하나 더. 하나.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자, 위대한 코스튬 11회 소환권 유니크까지 나오죠. 하지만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에픽 소환권. 자, 무명의 홀리스 나왔는데, 어? 궁속고 나왔네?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 덱스가 22거든요? 그리고 공속 91%, 시전속도 43%. 제가 끼고 있는 게 공속 88%에다가 시전속도 40%예요. 그리고 덱스가 21이죠. 그리고 얘는 패시브가 하나예요. 원거리 피해 감소 무시 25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패시브가 이제 두 개가 있고요. 원거리 공격력 40에다가 기타 상태 이상 내성 3%가 있어요. 그래서 활캐릭 하나 뽑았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겠죠. 자, 근데 어쨌든 spec up입니다. 그래서 확정 눌러서 얘를 바로 장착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투력이 올라가죠. 자, 그래서 지팡이는 지팡이 에픽 좋은 걸 얻었고요. 활 같은 경우는 활 좋은 에픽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spec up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와, 딱 맞춰서 나왔네. 이게 굉장히 잘 뽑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레어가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오, 레어 굉장히 잘 나왔어요. 7개나 나왔습니다. 자, 아, 여기서 하나. 자, 그 다음에 에픽 합성 일단 두 번 할 수가 있는데, 자, 스킵 그냥 바로 눌러주도록 할게요. 제발 나와라!
자, 에픽 하나 가져가십니다. 자, 한 번 더. 와, 지금 에픽 2개 가져갑니다. 아, 다 성공한 거구나. 자, 이렇게 에픽 2개를 가져가줘요. 일단 치명적인 8호를 보시면은 컬렉이 근데 당장 완성되는 게 없긴 하네요. 옵션을 보시면 M회복 20에다가 스턴 적중 플러스 3%. 스턴 적중 저한테는 딱히 필요가 없는데 그냥 컬렉이니까 확정 눌러주도록 하고, 페어리 요거는 교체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미 똑같은 게 있기 때문에 한번 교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는 거 나왔습니다. 숲속의 릴리안. 얘는 이제 최대 HP를 올려주긴 하는데 컬렉이 중요한 거거든요. 컬렉이. 아, 컬렉이 아직 바로 완성되는 건 없네요. 자, 그래도 확정 눌러주도록 할게요. 어쨌든 뽑힌 것만으로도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에픽 합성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성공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코스튬 합성 갑시다. 아, 레어 3개? 오, 5개 좋아요. 자, 근데 에픽 합성에서 잘 나와야 되는데 지금 총 2번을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 레어는 이렇게 나오지? 아, 깜빡했네. 자, 제발. 아, 레어 2개. 페어리는 굉장히 성공적이었지만 코스튬은 아쉽게 실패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부캐 합성 갑시다. 자, 레어 3개 나쁘지 않고요. 레어 2개 좋아요. 자, 얘도 2번 합성할 수가 있어요. 아, 얘도 에픽 제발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스킵. 아, 스킵. 아이. 자, 한 번 더. 자, 이펙트 봅시다. 야, 이펙트를 봐야 잘 뜨나 보네. 지금 바로 이펙트를 봤거든요? 이펙트 보니까 또 바로 나왔습니다. 아, 아까 나왔던 애 나왔네. 치명적인 8월. 어쨌든 컬렉 나오긴 했어요. 자, 요거 아까 봤으니까 그냥 바로 확정 눌러주도록 하고요. 다음은 코스튬 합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5개 좋습니다. 희귀 3개, 2개 나쁘지 않고요. 자, 다음은 에픽 합성 일단 한번. 자, 제발 여기서도 떴으면 좋겠는데. 가자! 저기서 아, 아쉽. 자, 22.67인데 아, 이거 그냥 넘어가야 되나? 한번 갑시다. 지금 운빨이 좀 좋으니까 한 번 더 가자. 자, 뜰 수도 있어요. 또 제발! 아, 하지 말걸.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소환권 존버를 해가지고 소환권 깡을 했는데요. 이번에 에픽 합성 굉장히 잘 됐습니다. 부캐 같은 경우 에픽이 2개 나왔고요. 본캐 같은 경우는 에픽이 하나가 나왔죠. 공짜 소환권으로 이 정도 나왔으면은 저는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레어도 많이 뽑았기 때문에 rare spec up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성공적으로 뽑기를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소환권 모은 다음에 한꺼번에 깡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